여러분, 오십 대가 넘어서면서 계단을 오를 때 다리가 무겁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기가 힘들어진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방치하면 일상생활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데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신진대사를 유지하고 뼈를 보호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한국에서는 오십 대 이상 인구의 약 이십 퍼센트가 근감소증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올바른 음식 섭취로 근육을 지키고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후 근육을 지키기 위해 꼭 먹어야 할 음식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맛있고 구하기 쉬울 뿐만 아니라 근육 유지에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것들입니다. 건강한 노후를 꿈꾸시는 분들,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자, 그럼 근육을 지키는 데 좋은 음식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 닭가슴살. 오십 대 이후 근육을 지키기 위해 첫 번째로 추천하는 음식은 닭가슴살입니다. 닭가슴살은 담백하고 부드러운 맛이 특징이며 씹을수록 고소한 단백질의 풍미가 입안에 퍼집니다. 껍질을 제거한 상태로 조리하면 지방이 거의 없고 살코기가 단단해서 씹는 맛이 좋습니다. 구웠을 때는 겉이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며 찜을 하면 부드럽게 녹는 식감으로 변합니다. 외형은 연한 분홍빛에서 하얗게 익으면서 먹음직스러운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닭가슴살은 전 세계적으로 단백질 공급원으로 사랑받으며 특히 운동하는 분들이나 건강을 챙기는 오십 대 이상 어른들에게 인기 있는 음식입니다. 건강상 장점으로는 닭가슴살이 단백질 함량이 높다는 점이 가장 두드러집니다. 백 그램당 약 이십 그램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이는 근육을 유지하고 회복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 합성이 느려지고 근감소증 위험이 커지는데 닭가슴살의 단백질은 근육 섬유를 재생하고 손실을 막는 데 핵심 역할을 합니다. 또한 칼로리가 낮아 체중 관리에도 좋고 포만감이 커서 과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비육과 나이아신 같은 영양소도 포함되어 있어 신진대사를 돕고 피로를 줄여줍니다. 주의할 점은 닭가슴살을 잘못 조리하면 건강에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과한 양념을 추가하면 지방과 나트륨 섭취가 늘어나 근육 유지보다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십 대 남성 A씨는 닭가슴살 튀김을 즐겨 먹었는데 체중이 늘고 근육보다 지방이 더 쌓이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나중에 구이나 찜으로 바꾸고 소금 대신 허브로 맛을 내니 근육량이 유지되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육십 대 여성 이씨는 닭가슴살을 너무 많이 먹어 소화가 부담스러웠지만 하루 백 그램 정도로 조절하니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과학적으로 단백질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며 특히 닭가슴살에 풍부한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근육 성장과 유지에 큰 기여를 합니다. 실생활에서는 오븐에 구워 샐러드와 함께 먹거나 수프에 넣어 부드럽게 조리해 드셔보세요. 냉장 보관 시에는 밀폐 용기에 넣어 삼 일 이내에 드시고 냉동하면 한 달까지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은 근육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크림처럼 부드럽고 진한 맛이 돋보이며 약간의 신맛이 입맛을 상쾌하게 만듭니다. 일반 요거트보다 걸쓱한 질감 덕분에 포만감이 크고 숟가락으로 떠먹기 좋은 농도가 특징입니다. 흰색의 깔끔한 외형은 보기에도 건강한 느낌을 주며 냉장고에서 꺼내 바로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유럽을 중심으로 시작되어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건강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릭 요거트의 건강상 장점은 단백질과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백 그램당 약 십 그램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이는 근육 회복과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나이 들수록 근육 손실이 빨라지는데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로 이를 늦추고 근력을 지켜줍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개선해 소화와 영양소 흡수를 돕고 칼슘은 뼈와 근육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또한 지방 함량이 낮아 체중 증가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설탕이나 과일 잼이 첨가된 제품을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이 많으면 혈당이 오르고 근육 유지보다 지방 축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 여성 B씨는 시중에 파는 달콤한 요거트를 먹었더니 체중이 늘고 허벅지 근육이 줄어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무가당 그릭 요거트로 바꾸고 약간의 견과류를 추가하니 근육량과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오십 대 남성 F씨는 그릭 요거트를 과식해 배부름을 겪었지만 하루 백오십 그램 정도로 조절하니 부담이 줄었습니다. 과학적으로 단백질과 칼슘은 근감소증 예방에 효과적이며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미생물을 개선해 근육 건강에 간접적으로 기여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실생활에서는 생으로 간식처럼 먹거나 과일과 견과류를 곁들여 드셔보세요. 냉장고에서 개봉 후 일주일 이내에 드시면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근육과 장을 동시에 챙기는 음식입니다. 세 번째 음식은 계란입니다. 계란은 노른자의 고소함과 흰자의 쫄깃함이 조화를 이루며 삶거나 구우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둥근 모양과 매끄러운 껍질은 익숙하면서도 든든한 느낌을 주고 익히면 하얀 흰자와 노란 노른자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계란은 가장 흔하면서도 영양가가 높은 음식으로 오십 대 이상 분들에게도 사랑받는 단백질 원천입니다. 계란의 건강상 장점은 고품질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한 개당 약 육 그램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근육 합성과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류신이 많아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비타민 비십이와 콜린은 신경과 근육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지방 함량이 적당해 에너지를 공급하면서도 과도한 칼로리 걱정이 없습니다. 나이 들수록 근육과 신경계가 약해지는데 계란은 이를 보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주의할 점은 계란을 너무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두 개는 건강에 무리가 없고 오히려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오십 대 남성 C씨는 하루 다섯 개씩 먹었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살짝 올랐지만 두 개로 줄이고 운동을 병행하니 근육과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육십 대 여성 지씨는 날계란을 먹다가 소화가 안 됐지만 완숙으로 바꾸니 부담이 줄었습니다. 과학적으로 계란의 류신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자극하며 콜린은 신경 전달을 돕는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실생활에서는 삶아서 간식으로 먹거나 오믈렛으로 조리해 아침 식사로 드셔보세요. 냉장 보관 시 한 달까지 신선하며 껍질에 금이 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계란은 근육을 위한 간편한 영양소입니다. 네 번째 음식 렌틸콩. 네 번째 음식은 렌틸콩입니다. 렌틸콩은 고소하고 약간 흙내음이 나는 맛이 특징이며 조리하면 부드럽게 퍼지는 질감이 돋보입니다. 작은 원형의 외형은 빨강, 초록, 갈색 등 색깔별로 다양하며 접시에 담으면 소박하면서도 건강한 느낌을 줍니다. 렌틸콩은 중동과 인도에서 시작되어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렌틸콩의 건강상 장점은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백 그램당 약 구 그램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근육 유지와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섬유질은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주며 철분과 엽산은 혈액순환을 개선해 근육의 산소와 영양을 원활히 공급합니다. 특히 동물성 단백질 대신 식물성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나이 들수록 근육 손실과 빈혈 위험이 커지는데 렌틸콩은 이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주의할 점은 렌틸콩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 먹을 때는 적은 양부터 시작해 장이 적응하도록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 여성 D씨는 렌틸콩을 처음에 한 번에 많이 먹어 배부름과 가스를 겪었지만 하루 오십 그램부터 늘려가며 먹으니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오십 대 남성 H씨는 렌틸콩을 물에 불리지 않고 바로 조리해 딱딱했지만 불린 후 요리하니 맛과 소화가 나아졌습니다.
과학적으로 식물성 단백질은 근육 손실을 줄이고 섬유질은 혈당 안정에 기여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실생활에서는 스프에 넣거나 밥에 섞어 드셔보세요. 건조 상태로 서늘한 곳에 밀폐 보관하면 일 년 이상 신선하며 조리 전 물에 이, 삼 시간 불리면 좋습니다. 렌틸콩은 근육을 위한 건강한 선택입니다. 마무리. 지금까지 오십 대 이후 근육을 지키기 위해 먹어야 할 음식으로 닭가슴살, 그릭 요거트, 계란, 렌틸콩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음식들은 단백질과 영양소로 근육을 유지하고 건강한 노년을 돕습니다. 닭가슴살은 근육 합성을, 그릭 요거트는 장과 뼈를, 계란은 전반적인 기능을, 렌틸콩은 식물성 영양을 제공합니다. 나이 들수록 근육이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매일 조금씩 이 음식들을 챙겨 드시면 분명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팔팔백세티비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